기계 타설팀이 어, 터널 공동구 타설을 하기 위해서 현장에 도착하면은 터널이 이런 모습입니다. 전방에 지금 터널이 약간 곡선이다 보니까 커브다 보니까 끝이 안 보여요. 이 터널은 일 킬로미터 된다고 그래요. 우리 그 작업자들이 이런 터널에 작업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통풍이 잘 돼 가지고 매연 또는 먼지가 없어서 작업하기에는 아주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은 방수는 다 끝났어요. 방수 다 끝나고 횡 배수관도 다 설치되어 있고, 자, 이 횡 배수관은 우리가 타설하게 되면은 이게 바이브레이터 액션에 의해 가지고 밀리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작업하기 전에 사전에 여기다 콘크리트를 부어야 됩니다. 밀리지 않도록. 콘크리트를 부으려면은 하루 전에 부어서 양생을 시켜야 되고, 당일날 콘크리트 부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밀리기 때문에. 자, 당일날 타설을 해야 되는데 콘크리트가 설치가 안 되어 있다 그러면은 드릴로, 자, 장비가 가는 방향이 이 방향이에요. 전진한단 말입니다. 그러면 드릴로 구멍을 뚫어서 철근을 박아줍니다. 철근을 이쪽에다 박아가지고 장비가 앞으로 가면은 큰 의미가 없겠죠. 물론 동에 매겠지만, 자, 달리기 선수가 바람을 안고 달리는 거하고 등지고 달리는 거하고는 기록이 많이 차이가 있듯이 버팀목을 정확하게 앞에서 해줘야 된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타설을 하게 되면 이 횡 배수관이 십 센티미터짜리예요. 백 밀리미터. 그리고 커팅을 우리가 하게 되면은 오 센티미터로 커팅을 하고, 자, 나중에 타설한 다음에 크랙이 가는데 크랙은 안 갈 수가 없어요. 약한 대로 크랙이 간다. 그래서 이 부분에 크랙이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모습은 Y자 형태로 지금 횡 배수관이 연결되어 있고, 이게 나중에 타설하게 되면 여기가 집수정 자리입니다. 미리 이렇게 틀을 만들어서 설치를 해놨어요. 자, 우리가 타설하게 되면은 어떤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하게 되냐면은 이 부분이 바이브레이터 액션에 의해 가지고 함몰되거나 또 양쪽 이 부분, 이 부분이 찌그러지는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이 안에다가 버팀목을 견고하게 설치를 해서 찌그러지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장마철이라 지금 밖에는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요. 이 터널이 지금 통풍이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뭐 바람이 살살살살 불고, 이 우리가 이제 이 터널이 일 킬로미터 터널이라고 하는데 일 킬로미터가 좀 넘어요. 근데 이런 일 킬로미터 넘으면은 우리가 장대 터널이라고 합니다. 교량도 마찬가지로 교량도 일 킬로미터가 넘으면은 장대 교량이라고 하죠. 아주 통풍이 잘 되고 있습니다. 일 차 기초를 타설하기 위해서 지금 라인선을 설치해 놨어요. 쭉 보면은 이게 터널이다 보니까 요 라인선 지금 보이십니까 혹시? 이게 라인선인데 잘 눈에 띄지 않죠. 그래서 이렇게 안전띠를 설치했어요. 자, 이 스틱은 십 미터 간격으로 설치를 했어요. 십 미터 간격으로 설치를 하고 측량이라든지 레벨을 확인하고, 그리고 지금 커브다 보니까 중간에 하나씩 이동식 스틱을 넣어가지고 보강을 한 상태입니다. 스틱을 박을 때는 얘가 움직이거나 흔들리면 안 돼요. 견고해야 됩니다. 지금 약간 흔들리죠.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 그리고 수직으로 똑바로 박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라인선은 늘어지거나 처지거나 그리고는 품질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팽팽 처지지 않아야 됩니다. 장력이 세야 돼요. 지금 라인선은 터널 기초 공동구하고 약 천삼백을, 폭을 천삼백을 띄워서 설치를 했고, 높이는 기초하고 동레벨로 지금 높이를 설치를 했습니다. 바닥면은 우리가 보통 터널에 가면은 바닥이 좀 울퉁불퉁하고 바닥이 좀 안 좋아갖고 바닥 정리를 하는데, 여기는 이제 바닥이 아주 비교적 좋은 편입니다. 우리가 사람이 지나가다가 뭐 돌뿌리에 걸리면 움찔하죠. 뭐 삐거나, 장비도 마찬가지입니다. 도로가 안 좋으면은 어떻게 해가지고 어떤 그 돌뿌리에 걸려가지고 트랙이 돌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선형도 틀어주고 레벨도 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은 어느 정도는 잘 잡아줘야 됩니다. 이 정도면 뭐 양호한 편입니다. 저 앞에 전방에는 이제 터널 끝이에요. 근데 저 입구 쪽에 우리가 일반인이 알고 있는 포크레인, 우리 현장에서는 백호라고 그럽니다. 공육 육더블. 우리 지금 뭔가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음, 입구가 저렇게 보이는 겁니다.
자, 옆에 이제 이것은 우리가 현장에 드는 토끼굴이라고 합니다. 토끼굴 그 옆에 이제 터널로 연결되어 있는데 이게 횡갱입니다. 요것은 이제 어, 사고 발생 시 또는 화재나 이런 게 발생하게 되면은 이리 대피하는 겁니다. 이 통로를 통해 가지고 옆 터널로 넘어가는 거예요. 대피하는 거. 이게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좀 좁기 때문에 사람이 피하는 곳이고, 좀 넓은 그런 횡갱도 있는데 그것은 차가 옆으로 통해서 다른 길로 빠져나가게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는 겁니다. 이 무슨 이제 기초가 타설이 끝났어요. 자, 아주 선형도 좋고 아주 잘 나왔어요. 레벨도 좋고요. 쭉 보면은 아주 잘 나왔습니다. 라이닝 리드 벽체를 타설하기 위해서 이미 센서 라인까지 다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는 주행선, 주행선 기초를 타설한 모습입니다. 지금 밑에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집수정, grating 커버가 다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이 폭도 잘 맞고요. 작업자들이 아주 깔끔하게 정리도 잘 돼 있어요. 근데 이렇게 쭉 보면은 자, 여기서부터 시작해 가지고 지금 실선이 보입니다. 요리에서 실선이 쭉 이렇게 보이는데 크랙이 간 겁니다. 이 크랙은 안 갈 수가 없어요. 약한 데로 갑니다. 이 집수정 자리, 집수정 자리 이 부분은 콘, 콘크리트가 없죠. 이게 비어있는 상, 상태이기 때문에 취약하니까 이 크랙이 간 겁니다. 이 부분도 보면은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쭉 여기서부터 실선이 쭉 보입니다. 자, 이게 또 크랙이 갔어요. 자, 이렇게 크랙이 갔는데 현장 관리자하고 작업자하고 공방이에요. 현장 관리자는 커팅 시기가 늦었다. 작업자들은 아니다. 우리는 이거 뭐 바로 했다. 커팅 시기가 안 늦었다. 우리가 커팅할 때는 이게 크랙이 안 갔었다. 자, 그런 얘기를 그냥 서로 공방을 하는데, 지금 육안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이 밑에 횡 배수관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횡 배수관은 십 센티미터 백 밀리미터짜리 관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피브이씨 관이. 우리가 커팅을 오 센티미터 깊이로 커팅을 한다 하더라도 백 밀리미터짜리 관한테는 안 되겠죠. 크랙은 약한 데로 가기 때문에. 그러면 횡 배수관에 들어가 있는 자리에는 다 크랙이 가냐? 그건 아니고요. 갈 확률이 높습니다.
터널 공동구, 여기는 이 차 라이닝 리드 벽체를 타설한 겁니다. 뭐 선형도 아주 잘 나왔고요. 레벨도 일정하게 아주 잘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는 뭐가 움푹 블럭아웃을 했네요. 이렇게 보면은 제이피, 제이에프, Z. 여기에 이제 나중에 터널이 긴 터널이다 보니까 제트팬이라고 그래가지고 고속으로 돌아가는 우리 이제 선풍기 팬이 있어요. 그 먼지를 이제 차 방향에 맞게 돌려가지고 먼지를 빼내는 겁니다. 이렇게 보면 지금 이 부분에 배수공이 지금 묻혀 있어요. 나중에 이 부분에 방호벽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방호벽이 올라가면은 여기가 차단이 돼요. 이 부분이 이제 여기가 공동구입니다. 이곳에 전기선이라든지 뭐 케이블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자리를 공동구라고 그래요. 그럼 이렇게 쭉 방호벽이 이 높이로 올라가서 이렇게 설치가 돼요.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나중에 뭐 청소를 하거라든지 아니면 물이 고이게 되면은 이 배수공을 통해 가지고 물이 빠져서 일이 흘러서 이제 내려가는 건데, 배수공이 지금 이렇게 묻혀 있어요. 그래서 설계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설계에는 이렇게 되어 있지만은 이 배수공이 요 가운데 엘보 연결해 가지고 이쪽에 가지고 흐를 수 있도록 이렇게 설치가 돼야 되는데, 아니면은 이 배수공이 요 가운데까지 나가도록, 그러니까 치고 나가면은, 방호벽을 치고 나가면은 노출이 돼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라이닝 리드 벽체를 치고 지금 저 반대편도 지금 저기는 이제 주행선 라이닝 리드 벽체를 설치했어요. 라이닝 작업이 다 이제 이쪽으로 라이닝 작업 비장 마감이 되면은 이쪽 일 킬로미터 터널이면은 약 한 육 개월 이상이 돼서 라이닝 다 타설한 다음에 방호벽을 타설하게 되는데, 그때가 되면은 이 부분이 깨져 있거나 이, 이 테이프가 다 삭았어요. 삭아서 의미를 뭐 제대로 하지를 못해요. 그러면은 나중에 방호벽을 칠 때 이 깨진 대로 공구리가 들어가면 맥히겠죠. 아니면은 여기가 이제 뭐 다 삭아가지고 그냥 밀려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런 걸 감안해서 사전에 미리 좀 깊게 해서 이 가운데나 아니면 방호벽 밖으로 노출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것이 원안입니다. 설계는 이렇게 돼 있어요. 설계는.
라이닝 리드 벽체 아주 잘 나왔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선형도 좋고요. 일정하게 아주 잘 나왔어요. 타 현장에서 뭐 견학도 많이 하고 방문도 많이 했습니다. 잘 나왔다고. 뭐 이 지역에서는 여기가 처음으로 하는 것 같아요. 자, 이쪽은 주행선 라이닝 리드 벽체. 이쪽은 좀 높죠. 여기에는 이제 소화전도 설치되고 그래서 수도관이 들어갑니다. 수도관이 들어가서 좀 높게 라이닝 리드 벽체 타설을 했어요. 선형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터널 공동구 이 차 주행선 라이닝 리드 벽체를 타설하기 위해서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센서 라인이 지금 몰드와 장비 사이에 이렇게 센서 라인을 설치했어요. 이 높이는, 센서 라인 높이는 이 기초에서 삼십 전 높이, 그리고 여기 홈 있는데 홈에서 그대로 수직으로 딴 겁니다. 삼십 전 높이로. 뭐 이렇게 하니까 뭐 레벨 볼 필요도 없고 아주 좋습니다. 전에는 배에 찬다고 그러죠. 장비 가운데다가 센서 스틱을 박고 센서 라인을 설치했는데 이 터널, 터널이 전부 암으로 돼 있어요. 이 바위를 뚫다 보니까 이 밑에가 전부 다 암이에요. 암이다 보니까 드릴로 뚫고 스틱을 박았다 손치더라도 스틱이 많이 흔들리고 그래서 이 방법을 선택을 했는데 아주 좋습니다. 뭐 레벨 보기도 좋고요. 라인선 설치하기도 좋고 작업하기에도 좋고요. 어, 대개 보면은 이쪽에다 설치를 하게 되면은 작업자들이 넘어오면서 라인을 건드리고 그러기 때문에 좀 불안하고 그랬는데 지금 아주 잘 돼 있습니다. 라인선을 여기다가 설치를 하려면은 우리가 이 장비에 뭐 이런 센서대라든지 이런 게 여기에 맞게 설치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런 몰드 부착판이 이렇게 빠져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작이 되어 있어야지만이 이렇게 라인선을 설치할 수가 있어요.
처음에 현장에 도착했을 때는 좀 음침하니 뭔가 어수선했는데, 자, 이렇게 기초 타설하고요, 라이닝 리드 벽체 이 차 타설하니까 어느 정도 터널의 모습이 갖춰지는 것 같아요. 자, 저쪽도 추월선 이 차 라이닝 벽체도 타설되어 있고, 이제 길에 그 어떤 모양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나중에 여기는 이제 라이닝 타설하고 바닥 포, 포장하면은 차들이 쌩쌩 다니겠죠.